아, 비눗방울은 어, 네, 제가, 제가 좋아해요. 이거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얼굴도 뽀샤시하게 나오고. 토요일날 지금이 제가 육체적, 정신적으로 제일 피곤할 시간이거든요. 어, 얼굴 상태가 이게 그냥 뽀샵 처리 안 하고 또 앞에서 막 해가 비치니까 음영이 막 져서 이 비눗방울 효과 안 하고 그냥, 그냥 핸드폰으로 하면 딱히 이게 뭐 이렇게 화질도 안 좋아서 진짜 피곤해 보이거든요. 예. 물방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직원들은 뭐 수첩 영상을 보고 시겁하는 게 아니라 즐거워했습니다, 오히려.
오늘은 준석 씨가 특별한 수첩을 가져왔다.
저희 직원들은 다들 이제 저랑 비슷하게 멘탈이 다들 세요. 예. 제 차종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차를 좀 너무 많이 얘기해서 검색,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슈퍼카 이런 게 검색하면 나옵니다. 샤이니 키가 나 혼자 산다에서 타는 차가 제 차입니다. 예. 공부 잘하시는 선생님들 보면 조신한데, 예, 준성님은 안 그래서 반전이에요. 저는 늘 항상 제가 갖고 있는 그런 나이든 뭐 학력이든 배경이랑 생각했을 때 늘 반전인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예, 예, 저도 제가 봐도 제가 좀 특이하다고 생-, 알고 있습니다. 병원제나 영양제나 약 등 다른 사업을 생각해 보신 적 없나요? 어, 병원에서, 저희 병원에서 영양제 같은 걸 팔고 있습니다. 비만 클리닉에서. 그걸 뭐 그것만 하는 사업보다는 그냥 치과랑 비만 클리닉 하는 게 더 가성비도 좋고 이, 이것만으로도 머리가 꽉 차 있어서, 예. 그러니까 그 뭐 다비님이 직위나 명예가 있어서, 저는 직위 명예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일개 개업 의사는 뭐 대학병원에 소속돼 있거나 어떤 집단에 있지 않기 때문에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유일하게 눈치 본 사람들은 저한테 돈을 지불하고 기꺼이 본인들의 몸을 맡기는 환자분들의 눈치를 볼 뿐이죠. 예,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도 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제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 개업이라서고 저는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뭐 어떤 집단에 속해 있거나 대학병원의 의사였으면 그렇게 얘기를 못 하겠죠. 저도 생업이 있고 목구멍이 포도청인 사람인데 그냥 뭐 기껏해야 의료 집단이나 뭐 치과의사 집단 내에서 가끔 욕을 먹는 건데 뭐 그 정도 욕은 저한테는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저 뭐 닮았다는 얘기 자주 듣는 사람들 몇 명 있지 않나요? 뮤지컬 배우 홍광호, 아, 이기영도 자주 들었던 얘기입니다. 예, 맞아요. 저야 뭐 다 감사할 따름이죠. 검색해보니까 다 멋있고 다 좋으신 분들이더라고요. 저는 사주를 믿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냥 뭐 사주라는 게 있을 수도 있겠다. 어, 그냥 살다 보니까 이제 어, 약간 이렇게 인생이 자꾸 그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꼬인, 한도 없이 꼬이고 뭐 이런 사람들을 보거든요. 참고로 저는 사주가 엄청 좋아서 저희 외할머니가 조산사셔서 시간을 맞춰서 태어났거든요.
아.
그러니까 산모가 이렇게 힘을 쓰면은 이렇게 좀 한 삼십 분 뒤에 태어나게 하고 한 시간 정도 늦출 수가 있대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날에 제일 좋은 시간을 맞춰서 태어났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쪽이죠. 아, 난 사주가 좋으니까 잘 될 거야. 뭐 운이 좋을 거야. 실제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막 신봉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인상 깊었던 책은 슬램덩크죠. 예, 십이월 삼일인가에 극장판이 또 새로 나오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막 글 읽는 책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요. 예, 만화책 좋아하는데 슬램덩크 최고죠. 저는 또 약간 애니메이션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뭔가 만화책은 책 그대로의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슬램덩크도 애니메이션 얼마 전에 넷플릭스에 떠서 보는데 아, 책 보고 싶더라고요. 만화책. 물론 애니메이션도 나름 또 그거에 또 시장층이 있는데 약간 이렇게 목소리도 상상하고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고. 예. 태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슨 얘기죠? 태닝 뭐 하면 좋죠. 예. 아, 태닝은 피부 노화의 직결. 그렇긴 해요. 예, 저도 뭐 햇빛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근데 이제 뭐 여름에 이렇게 좀 건강해 보이거나 운동을 해서 근육을 만들면 복근 이런 게 피부가 좀 까무잡잡해야 잘 보이거든요. 젊었을 때 그럴 때 태닝 하는 거는, 예, 한두 번 정도. 물론 계속 태닝하는 건 저도 싫습니다. 예. 아, 나랑 누가 더 수학 잘하냐? 더 잘하죠, 지금은. 옛날에는 뭐, 옛날에도, 옛날에도 좀 더 잘했던, 썼던 것 같던데, 얘기 들어보니까. 예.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자존심은 없습니다. 그 정도 되면 저보다 잘해도 뭐 제가 기분 나쁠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예. 재수는 청춘을 낭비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예. 청춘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재수일 수도 있어요. 예. 저는 다시 고삼 가면 치대 갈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저랑 치대는 되게 잘 맞습니다. 치대가 뭐 아무리 힘들고 돈을 많이 못 벌더라도 대학교 가도 노력해도 됩니다. 대학교의 학점은 성실성이 더 중요하거든요. 제가 노력, 노력 얘기한 건 이제 고등학교 수학에서 일 등급 뭐 이런 거고, 대학교 와서도 이제 뭐 충분히 노력으로 커버 가능합니다. 예. 모욕적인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참지 마십시오. 모욕적인 말을 들었을 때는 같이 화를 내, 내야 되고 상대방한테 뭐 같이 욕을 하던지 아니면 법적인 대가를 치르게 하던지, 예, 모욕적인 얘기를 듣고 그냥 참으면 그게 다 병이 됩니다. 열등감, 자격지심 쩌는 인간들 컨트롤하는 방법이 있나요? 컨트롤하는 방법 없고, 저도 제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냥 그런 사람들은 알아서 멀어지거나 아니면 가끔 만나면 그냥 대놓고 앞에서 저는 자랑을 합니다. 그런 애들은 괜히 겸손한 얘기를 하면 오히려 더 싫어해요. 막 오히려 더 비아냥대고. 그러니까 그런 애들 앞에서는 어떠냐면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보여주는 게 더 낫습니다. 그게 뭐 공부건 힘이건 돈이건 보여줘서 그냥 깨갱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가 내 앞에서 자격지심을 부릴 정도의 어, 레벨이 아니다 나는. 그러면 알아서 깨갱하고 멀어집니다. 왜냐면 옆에 있으면 지들이 불편하거든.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보여주세요. 모 수험생 커뮤니티에 준석쌤을 비방할 의도를 가진 글이 올라왔는데 비방할 수 있죠 뭐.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누가 저를 비방하고 욕하고 이런 거 별로 이렇게 관심도 없고 스트레스도 안 받아요. 내 눈앞에서 그러지 않으면, 예. 내가 그렇게 유명한지도 잘 모르겠지만 그냥 약간 유명해져서 치르는 유명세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냥 뭐 즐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무슨 어떤 걸로 비방하는지 그게, 그게 궁금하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는 약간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자, 그게 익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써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글이 재밌어요. 왜냐면 제가 눈에 말씀드리지만 제 눈앞에서 그런 얘기를 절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뭐 아, 저 사람이 나를 시기 질투하거나 부러우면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할 수 있구나, 아니면 뭐, 뭐 그게 뭐 일부 사실인 경우도 있고, 예, 예. 재밌어요. 예. 아, 서울대생 부모 영상 댓글, 물론 뭐 피디님이 편집을 저를 약간 재수없게 해놨는데, 아, 저는 되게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그거 되게 소소한 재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집에 가서 보고 싶은데, 예. 저는 그런 거에 상처를 받진 않아요. 예. 오히려 되게 재밌어하는 쪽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